노래로 사람을 매료하고 치료하고 조종하고 감정을 뒤흔드는 능력을 가진 세이렌. 아리아는 황실과 고위귀족을 유혹했다는 마녀라 불리고 있지만 천상의 목소리를 가지고도 불운한 삶을 살아야 했던 황제의 꼭두각시 광대에 불과했습니다. 다리를 꺾인 새처럼 철창에 갇혀 죽음을 앞둔 그때 악마에게 영혼을 팔았다는 대공 로이드 발렌타인에게 구해지지만 결국 목숨을 잃습니다. 그때 갑자기 시간이 열 살 때 봄으로 돌아오고 새 삶을 얻게 되는데요. 아리아는 이번 생엔 백작에게서 벗어나고 자신을 구해준 구원자 로이드 발렌타인 대공을 위한 삶을 살기로 결심합니다. 계약 결혼을 제안하면서요. 그런데 어른이 된 로이드는 퇴폐 집착남이 되어버리는데, 슐랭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웹입니다. 오늘은 화제의 신작을 가져왔습니다. 카카페에서 독점 연재 중인 악당과 계약가족이 되었다를 웹툰화한 작품, 바로 세이렌 악당과 계약가족이 되었다입니다. 준호가 로이드 대공을 코스프레하면서 화제가 된 작품이기도 하죠. 카카페 요즘 좀 치더라. 홍보에 단단히 힘을 줄 만큼 훌륭한 작품이긴 합니다. 세이렌의 후예인 사실을 숨기며 로이드와 계약 결혼을 한 아리아. 회귀전 악마대공이라 불렸지만 지금은 귀염뽀짝 남주 로이드. 회귀전 아리아를 마녀 취급하며 자신을 신격화한 미친 또라이 성녀 베로니카. 이야기는 로이드의 폭주를 막으려는 아리아의 이야기 플러스 러브 러브 삽질과 또라이 악녀 성녀와 아리아의 대립, 그리고 새로 들어온 며느리에게 행복사 당하는 시댁 이야기가 주된 스토리입니다. 생긴 건 어둠의 세계를 장악하고 각종 범죄 일으키게 생겼으면서 며느리 바보들이에요. 갭차이 보소. 소설 삽화를 맡았던 설이아 작가님이 그림 작가까지 맡으셨습니다. 작화 미친 웹툰이 하나 더 탄생했네요. 한편의 그림 같습니다. 선이 거친 듯 하지만 표현력은 뛰어나고 거기에 반짝이는 색감을 사용하니 신비로운 느낌이 물씬 납니다. 보통 아이가 되는 회귀물은 주인공이 과하게 귀여운 척을 하면 오글거리거나 몰입이 안 될 수 있는데 아리아는 적당한 연기와 큰 귀여움을 보여줍니다. 똑부러지고 똑똑한 건 당연하고요. 이게 말을 못한 연기를 하다 보니까 생긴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전체적인 스토리도 실망시키지 않으니까 걱정 말고 한번 달려보세요. 곧 입소문을 타서 길이길이 남을 명작이 될 듯한 작품, 어서 달려와서 핑크토끼 여주와 퇴폐미 로이드 커플 봐보세요. 슐랭이들 오늘도 맛있게 잡숴보시어요. 그럼 지금까지 리웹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